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항상 동의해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고 정신 차리게 해주시고 회개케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정말 많은 죄를 지었사오나 저희가 저에게 죄 지은 자를 모두 다 용서해 준 것같이 저희 죄를 사하여 주시고 이제 깨끗한 마음으로 다시금 전진할 수 있도록 툴툴 털고 뭐 낙심하지 말고 절망하지 말고 툴툴 털고 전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같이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clears throat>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하나님이 교회 중에 몇을 세우셨으니 첫째는 사도요, 둘째는 선지자요, 셋째는 교사요, 그 다음은 능력을 행하는 자요, 그 다음은 병 고치는 은사와 서로 돕는 것과 다스리는 것과 각종 방언을 말하는 것이라. 다 사도이겠느냐? 다 선지자이겠느냐? 다 교사이겠느냐? 다 능력을 행하는 자이겠느냐? 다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진 자이겠느냐? 다 방언을 말하는 자이겠느냐? 다 통역하는 자이겠느냐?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아멘. 할렐루야. 항상 예수님이 어, 여러분과 함께하는 매일매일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다 사도이겠느냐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다 사도이겠느냐라는 말에는 하나님의 선택의 원리가 있습니다. 따라서 모든 교회가 동일한 은사, 똑같은 은사, <clears throat> 또 똑같은 형태의 어떤 목회를 가지지 않는다는 것이고, 또 이 사람들 사이에서도 성도들 사이에서도 동일한 은사를 모두 갖게 되는 것도 아니고 똑같은 은사를 모두 갖게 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사를 각각 개별적으로 일대일로 인격적인 만남을 통해 은사를 감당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은사라는 것을 어떤 경쟁, 대립관계에서가 아니고 협조관계로 이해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열을 비교하지 말고 은사로 막 경쟁하지 말고, 어, 은사가 있는 목적은 바로 교회의 덕을 세우고 교회의 유익이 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사 가지고 교만하지 말고, 은사 가지고 시기 질투하지 말고, 은사 가지고 불만 갖지 말고, 은사를 열심히 겸손하게 발휘함으로써 교회의 덕이 되고 교회의 유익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보면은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고 합니다. 여기서 사모하라는 것은 좀 탐욕의 의미도 있어요. 근데 탐욕, 탐심은 우상숭배라고 정의하기도 하며 모든 악의 근원이 되고 어리석은 행위입니다. 하지만 여기에서의 사모하라라는 것은 물론 그 말뜻은 탐욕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지만, 여기서 사모하라는 말은 선한 갈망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선한 갈망. 다시 말해서 선한 일을 다시 말해서 선한 일을 마음을 다해 전심으로 바라는 것입니다. 선한 일을 마음을 다해 전심으로 바라는 것. 그래서 그 성경에서 진짜 우상숭배처럼 금하고 있는 탐욕과는 좀 질적으로 다른 어, 그런 개념이에요. 그래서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고 하는 것은 더욱 큰 은사를 마음을 다해 전심으로 정말 덕이 될 수 있게, 유익이 될 수 있게 전심으로 바라라는 것입니다. 내가 은사를 사모하는 이유는, 내가 더 큰 은사를 사모하는 이유는 정말 교회에 더 큰 덕이 되고 더 큰 유익이 되게 하려는, 그래도 그리고 또 좀이라도 좀이라도 그 이 구원을 하는데 더 크게 어, 쓰이기 위해서, 남을 구원하는데 더 크게 어, 쓰이기 위해서 그 쓰이기 위해서 이 더 큰 은사를 이 선한 목적으로 바, 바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이렇게 이러한 동기를 가지고, 선한 그 동기를 가지고 어, 더욱 큰 은사를 이렇게 바라라는 뜻이 있는 것입니다. 사실 교회, 교회의 영적 공동체를 잘 세우고 잘 섬기는 은사가 가장 중요한 은사죠. 그런 은사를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은 바로 사랑입니다. 사랑. 그래서 어, 지금 여기가 십이 장인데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서는 사랑에 대해서 밝히고 있죠. 가장 좋은 은사는 결국 뭐겠어요? 사랑이에요. 사랑으로 하는 것이에요. 은사의 규모, 또 공동체에 끼치는 유익의 정도, 또 이제 가장 큰 은사를 따지는 기준이라고 볼 수 있겠지만, 결국은 가장 좋은 은사는 사랑에 의한 어, 은사이고, 정말 그 사랑으로 인해서 그 공동체에 얼마나 그 사랑의 영향력을 끼쳤냐, 유익에, 유익을 끼쳤냐, 덕을 세웠냐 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결국 그 은사의 규모, 뭐 은사의 크기, 그걸 경쟁적으로 뭐 이 대립하고 대결하고 그게 아니라 공동체에 내가 더 큰 은사를 통해서 공동체에 더 큰 유익을 주고 싶다, 또는 공동체에 더 큰 덕을 세우고 싶다, 그런 선한 갈망으로 바라는 것이 어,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는 것이고, 그리고 또 그것은 사랑을 바탕으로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여튼 오늘 본문을 통해 어쨌든 다 똑같은 은사를 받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선택적으로 주시는데, 또 성도나 목회자들이 좀 더, 어, 더 큰 은사를 이 교회의 유익과 교회의 덕을 위해서 사랑을 바탕으로 어, 바라기도 하고 이렇게 하면 어, 좋겠다는 것이죠. 어, 어쨌든 교회마다 다 좀 특색이 있고 목사마다 다 특, 특색이 있는 것을 이해하시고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우리가 받은 은사, 어떻게 보면 달란트인데요. 저와 여러분들이 받은 은사, 받은 달란트를 열심히 발휘해서 어, 더 큰 은사 주시기도 바라면서 정말 많은 달란트 남기는 그 삶이 될 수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